여기 나온다니까 남자친구가 뭐래요?
남자친구 없어요.
아,
<laughs>
안 낚이는데. 그렇죠. 저 김정은이 마음에 들어요? 이용대가 마음에 들어요?
아, 저는 약간 푸근한 김정은 씨.
예? 오? 아, 그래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로서 아, 정말 많은 여성 팬들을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분입니다. 윙크와 셔틀콕으로 대한민국을 사로잡은 배드민턴계의 꽃미남 이용대.
아니, 닮았다, 닮았어.
닮았네요.
똑같은데요, 거의.
오, 오, 닮았어요.
아니, 입을 약간 이렇게 비주류하게 하는 건 너무 똑같아요.
예.
저 이용대 선수 알거든요. 근데 저렇게 하고 서 있어요.
아,
<laughs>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예. 네.
아, 계속 저렇게 하고 서 있어요?
어, 저렇게 하고 서 있어.
아, 저는 지금 전주 시청에서 운동 지도사로 근무하고 있고요. 이용대 선수랑 같은 팔십팔 년생 동갑에 혈액형과 별자리도 똑같은 진짜 도플갱어 전주 이용대 구민철입니다.